돼지 먹는 거 봐.
음,
너무 귀엽다.
아니요, 돼지 같아요.
아, hi. 예, 뭐냐. 제가 똘킹님 그 얘기를 그 후원을 받습니다. 사람들이 막 데이트 하셨냐고 막 물어보는 거에 막 저희 친구로서 간 거죠.
뭐요?
악녀님 얼굴만 보면은 데이트라는 얘기가 안 나올 거라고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고, 아, 이 새끼랑은 에버랜드 가면 안 되겠다.
아, 내가 뭔 소리?
<laughs>
난 뭔 소린지 잘 모르겠네.
그 새끼 누구야? <laughs> 그 말한 새끼 누구야?
아, 뭔 소린지 잘 모르. 돼지가 그런 것 같은데, 내가 돼지가
뭐야, 씨. 돼지 먹는 거 봐.
음,
너무 귀엽다.
아니요, 돼지 같아요. 돼지 같은 년. 돼지, 돼지년.
닥쳐, 씨발.
돼지년.
닥쳐. 뭐라는 거야. 안 그래도 방금 그 얘기 있었었어요. 저희, 그 뭐냐.
뭐요?
<clears throat>
뭐요?
저기, 공포, 호러메이즈.
아, 호러메이즈? 근데 우리 관계 one인지 two인지 모르겠는데, 아니, 그때 기억 잘 나요?
그니까.
기억도 안 날 것 같은데.
아, 근데 그 맵은 기억이 잘 안 나요. <laughs> 근데, 대략, 다 한다고요?
전 기억 다 나요, 저는. 저는 별로 안 무섭거든요, 진짜로.
근데 저는 진짜 무서워.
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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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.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. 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.
오빠라고 안 했어, 나.
언니 너무 이뻐요.
맞아.
언니 너무 이뻐요.
언니는 했어. 언니는 했어. 언니 너무 예뻐요라고 막 계속 막 그랬어.
이쁘긴 뭐가 이뻐. 얼굴 막 가면 쓰고 있는데.
<laughs> 아, 근데, <laughs> 아니, 근데 내가 기억나는 거 그거예요. 뭐냐. 얼굴도 안 보고 잘생겼다고. <laughs> 막 그랬었던 것 같은데. 기억하기에.
얼굴, 얼굴에 다 피턱 분장하고 막 가면 쓰고 있고 얼굴 하나도 안 보이는데.
잘생겼다고 막 그랬지, 내가.
잘생겼어요. 잘생겼어요. 뭐 공중에 머리카락이 있는 데도 있었고,
맞아. 그것도 무서웠어.
그리고
그때는 고개를 아예 안 들었어요.
난 좀 불쾌했어요.
그 고개를 아예 안 들고, 그래서 그때 똘키님이 말해줬어.
난 좀 불쾌했어. 네.
여기 머리카락 조심하라고 막 나한테 말했었어. 머리카락 있다고. 공중에 머리카락 있다고. 그래서 내가 그때는 아예 고개를 안 들었어. 똘키님 딱 등만 봤어. 진짜. 그러니까 옷 붙잡고 등만 보면서 갔어요. 무섭다고.
아, 너무 불쾌하더라고. 얼굴에 자꾸 털이 닿으니까. 아, 이게 무슨, 도대체 이게 무슨 털이야 하고.
무슨 소리야. 내가 막 그 얘기도 했던 거 기억나. 아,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잘생겼네. 내가 막 이랬던 거 기억나.
<laughs> 어우, 어우, 씨발 졸려래.
아, 졸려래.
안 쳐다보는 거 봐.
그래가지고 왼쪽 봤더니 그 남자 직원분이 나 쳐다보면서 갔어요. 그래서 너무, 너무 무서워서. 진짜 웃겨. 내가 <laughs> 무서워서 막 소리를 질렀더니 옆에서 웃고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왜 웃었는지 물어봤더니 님 기억나요? 왜 웃었는지 말해준 거 기억나?
네, 뭐라 했지?
내가 너무 소리 질러가지고 웃었다고?
아, 웃기느라고 존나 소리 질러서.
아, 진짜 개질렀어.
누가 다른 사람 옆에서 죽이고 있는 줄 알았어. 너무 웃겨서.
아, 근데 너무 무서웠어.
너무 웃겨서 졸라 웃었어.
아, 무서워. 이게 무슨 소리가 들려. 호러메이즈에서도 앞에서 쳐웃는 게 들려요.
졸라 크게 웃었어.
더 짜증나. 진짜.
아, 존나 웃기잖아.
그리고 중간에 님 나 놀래킨 거 기억나요? 거기 어느 부분이었지?
아, 호러메이즈에서?
님 나 놀래켰잖아요.
아니, 귀신이 좀 나올 법한 타이밍인데 안 나오더라고. 그래서 내가 한번 했지.
<laughs> 나 진짜. 아!
나올 때 됐는데 안 나오더라고.
나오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이 팀 사람들이 많이 무서워했겠다 싶었어. 내가 자꾸 소리 지르고 진짜 무섭다고 <laughs> 진짜 염병해가지고 내가.
왜 우리가 너무 소리 질러서? 아, 이렇게. <gasps> 어떡해.
진짜 무섭나봐.
무섭겠다.
뭐 이랬을 것 같아.
그래가지고 거기 갈 수 있겠어요? 전율미궁?
아, 그래서 저 거기 안 가려고요.
아, 전율미궁 가요, 왜?
<laughs> 나 너무 무서워.
전율미궁 가.
아, 자신이 없어. 님 또 거기서 놀래킬 거잖아.
아, 모르죠. 거기 더 엄청 무섭대요. 거기 더 무서울지도, 저도 무서울지도 모르죠. 전율미궁 갔다 오면은 이제 호러메이즈는 그러면 족밥일걸? 전율미궁 갔다 오면?
나 혼자 들어갈 수 있을지도 몰라. <laughs>
그러니까, 웃으면서.
<laughs> 인사하고. 진짜 잘생겼는지 보러 왔다고.
혼자 들어간다고요?
아니요, 아니요!
호러메이즈 혼자.
<laughs> 아니에요. 제발 그런 말 좀 캐치해서 혼자 듣지 마.
아, 왜요? 왜요? 다음에 평일 아침에 가고 시작하자마자 달려가서 오픈 시간에 가서 혼자 해요.
아, 싫어요. 왜 그래. 아, 그래서 중도 포기하는 사람들 때문에 더 무서웠던 것 같아.
맞아, 막 엄청 벌벌 떨면서 나오더만 중간에.
그니까. 근데 그리고 벌벌 떨면서 나올 정도였나? 사실 나는 똘키님 등밖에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서.
아, 니 맨 앞장 섰어야 됐어요.
근데 나 진짜 죽어버릴지도 몰라, 나 진짜로.
다음부터 내가 맨 앞장 안 쓸 거야, 나는. 다음부터 내가 맨 앞장 안 쓸 거야. 내 뒤에 가갖고 두 번째 가갖고 님 빨리 갈라 그러면 뒤에서 붙잡을 거야.
아, 제발 이러지 마. 싫어, 제발. 그냥 내가 뒤에 있을래.
자꾸 안 놔야 해.
<laughs> 제발.
귀신 막 가까이 와서 도망갈라 그러면 막 붙잡고 안 놔야지.
아, 네. 싫어, 나 진짜. 나 진짜 거기서 울 거야.
저는 내년에 이사 갈 거예요. 에버랜드 근처로.
그 얘기 지금 시청자들한테도 수없이 많이 들었어요.
에버랜드 진짜 갈 거야. 왔어? 걔 다 했어? 좀 쉬어.
친구 왔나 보네.
악녀님이랑 통화 중이야, 악녀님. 인사 안 할래? 별로 팬 아니야? 안 해. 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엄청 팬이래요.
지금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방금까지 내가 하는 얘기 다 들었는데 무슨 소리야!
나 1,000원 뽑았어요, 1,000원.
아, 1,000원? 1,000원?
네, 1,000원.
1,000원 뭐?
<gasps> 별풍선 10개도 옛날에 했대. 와, 그럼 되게 오래부터 어떤 시청자네.
별풍선? <laughs>
별풍선 10개도 했대, 옛날부터. 옛날에.
야, 너가 시켰지, 너. <laughs> 솔직히 말해.
아니야, 이겼어. 근데 어떡하지? 악녀님 1,000원 무시하는데.
뭔 소리야! <coughs>
1,000원은 천하게 보는데, 되게.
아, 나랑 동갑이셔?
10,000원은 만만하게 보고.
24살이셔?
아니, 25.
왜 25이지?
오빠야.
왜 오빠야? 근데 네 친구라며.
난 남들보다 빠르니까.
지랄도 병이다, 야.
뭐래. <laughs> 나 빠른이잖아.
너도 형이라고 해. 형.
내가 더 커, 키가.
<laughs> 키 크다고 그러면 다. <laughs> 그 말이야?
지금 통화하고 있는 거 이 방송이야. 이 방송이야. 지금 우리 통화하는 거 보는 채팅창이야.
내가 근데 거기서.
<laughs> 너가 지금 이거 한 거야. 도망간다.
<laughs> 어디로 갔어? 어디로 도망갔어?
아, 너 뭐 먹을래? 배고파? 우리 뭐 좀 먹어야겠어요.
네. 이게 또?
방송 재밌게 하세요.
예.
다음에 에버랜드 봐요.
<laughs> 예, 똘킹님네 놀러 가면은 꼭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. 배고파? 뭐 먹을래? <laughs>